수원공고의 선발 출전 선수입니다. 골키퍼 1번 김지훈, 5번 김대욱, 15번 이정민, 16번의 이중훈, 19번 이지민, 6번의 곽성욱, 8번 정동환, 11번 이창무, 38번 이용민, 7번 송시우, 10번 차민승, 이렇게 11명의 선수가 선발로 나서겠습니다.
네.
삼일공고의 선발 출전 선수입니다. 골키퍼 21번 최종훈 1학년 선수고요. 2번 김만길, 4번 전인호, 5번 전인규, 7번 이철은, 14번의 서세진, 10번 정재혁, 11번 강태웅, 18번 황재혁, 20번 남영민, 22번 윤현수 선수입니다. 시작이 됐습니다. 홈팀인 수원공고가 위아래 흰색 유니폼을 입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해나가겠습니다. 삼일공고는 붉은색 상의, 검정색 하의 유니폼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 방향입니다. 송시우 선수, 송시우가 다시 볼 잡았습니다.
자, 빠졌어요?
앞쪽으로 연결 맞았습니다. 골키퍼 1대1 상황, 하지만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차민승 슛!
네.
골키퍼에 막힙니다.
네.
삼일공고의 반격 상황, 다시 수원공고가 볼을 끊어냅니다. 정동환 오른쪽으로 송시우에게, 송시우 슛!
자, 지금도 송시우입니다. 네.
약간 높았습니다. 평소와 다른 모습이고 골키퍼도 주전 골키퍼가 지금 부상 때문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 지금 앞쪽으로 잘 연결이 됐는데요.
자, 강태웅 선수였죠?
삼일공고 강태웅 선수가 지금 볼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면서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네.
왼쪽에서 볼 잡습니다. 삼일공고의 공격입니다. 황재혁 페널티리 안쪽까지 치고 들어갑니다. 황재혁 넘어지는데요.
자, 네. 네, 페널티킥 찍었어요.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이번에는 황재혁 선수의 돌파가 아주 기가 막혔네요.
네, 지금은 돌파는 뭐 물론 좋았고요. 그 이전에 백패스로 한번 리턴 패스를 주고 나서 전문 키커라고 볼 수 있는 서세진 선수인데요.
서세진 슛!
아, 이것을 막아내네요.
막았습니다. 김지훈의 선방.
분위기는 또 수원공고가 상당히 힘을 받게 됐어요.
서세진 선수가 오른쪽으로 구석을 노렸습니다.
네. 자, 이 두 팀 경기 정말 재밌네요.
삼일공고. 네, 남영민 앞쪽으로 정재혁, 정재혁, 정재혁 슛!
빠졌어요. 자, 정재혁!
골!
자,
삼일공고의 선제골.
그렇습니다. 한 번에 빠르게 나가는 공격의 어떤 속도, 이것이 삼일공고가 매우 좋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 아, 이 정재혁 선수 정말, 네,
예. 삼일공고가 두 번의 역습을 보여줬는데 한 번은 페널티킥, 한 번은 골로 연결합니다.
그렇습니다.
골문 왼쪽 구석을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네, 정재혁 선수라든가 강태웅 선수는 지난 시즌부터 아주 좋은 활약을 3학년이 아님에도 펼쳐 보였던 선수거든요.
네, 지금도 강태웅의 침투 패스 정재혁이 받아서
자, 여유가 있어요. 네. 수원공고는 미드필드 플레이가 상당히 좋거든요.
네, 수원공고 슛!
네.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이창무 선수의 왼발 슈팅, 시원한 골 다툼입니다. 차민승한테 패스 잘 받았습니다.
자, 아, 수비가, 아!
그러나 골키퍼 1대1 상황 슛! 높았습니다.
자, 이것이 골이 안 됐어요.
지금 이창우 선수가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는데요. 수원공고 삼일공고 수비가 엉키면서 이창우 선수가 이건 거의 수원 3109가 수원공고에 하나 뭐 찬스를 준 셈이 됐거든요.
네.
수비 3명, 공격 4명입니다. 남영민.
자, up!
지금은 다시 한번 남영민 선수 슛!
여기서 오! 오!
골키퍼 정면입니다.
네. 자,
좀 신중하게 볼을 돌리는 그런 모습이고요. 왼쪽으로 한 명의 선수가 들어가고 310 강태웅 다시 강태웅 슛!
지금도 2대2 패스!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자, 강태웅 선수의 최종 슈팅 보다 낮아요.
이번에도 네, 앞쪽으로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이창무 슛! 이 왼발 슈팅도 높이 뜨네요. 3109의 공격. 남영민 중앙에서 슛!
자, 슈팅 찬스예요.
수비 맞고 다시 정재혁 앞쪽으로 패스 강태웅 슛!
오! 오! 오!
골!
황재혁 선수!
3109의 추가골!
자, 결국은 이 최전방에서의 세밀한 패스가 통하네요.
네, 남영민 선수의 슈팅이 수비 맞았고요.
여기서 슈팅이 있었고, 네.
여기서 정재혁이 황재혁에게 연결, 황재혁의 칩샷.
여기서, 네, 수원공고의 아쉬움은 지금 애초에 슈팅을 맞고, 네, 전인규 선수가 지금 쓰러졌었거든요.
골문 앞에 많은 선수가 있고요. 직접 골 슛!
네.
골키퍼 김지훈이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는 주말리그죠.
네, 수원공고 공격입니다.
네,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마지막 패스가 아쉽네요.
자, 송시우 선수로부터, 네.
상황. 네, 이용민 다시 한번 슛! 다시 이용민 짧게 연결, 왼쪽으로 그대로 슈팅.
자, 오, 네.
과감한 슈팅 시도해봤습니다만 박성욱의 프리킥입니다. 박성욱 골문 직접 노립니다. 골문 살짝 빗나갑니다.
오, 네. 위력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상당히 날카로운 프리킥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송경옥 주심 휘슬 불면서 전반전 양팀 45분 경기를 마쳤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후반전 수원공고가 오른쪽에 포진해서 왼쪽으로 골문을 노리겠습니다. 31공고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하겠습니다.
네.
이 점수를 버린다면
그것은 뭐, 수원공고 팬들로서는 생각하기도 싫은 상황인데요.
네, 먼 거리에서 슈팅!
오!
골키퍼 김지훈의 정면이었습니다. 수원공고 드로인 연결해줬습니다. 백헤딩 슛!
네.
마지막 슈팅이 조금 약했습니다.
선수!
펠트리 안쪽인데요. 중앙으로 박성욱
박성우! 오!
크로스 뒤쪽에서 수원공고 마지막 슈팅이 아쉽습니다.
넘어왔어요! 자, 이것이, 네. 그렇습니다.
오!
아, 일단 직접 골문을 노리는데요.
자,
뒤쪽에서 슛!
오!
골키퍼 정면이네요.
아, 감기는 잘 감았습니다만.
지금 이용민 선수가 오른발로 잘 감아찼습니다.
네.
다시 곽성욱입니다. 곽성욱 중앙으로 치고 들어옵니다.
자, 아, 송시우 선수.
좌세 한번 슛! 골키퍼 정면 송시우 걷어내는 3109의 이철은입니다.
자, 각도와, 네, 각도와,
이용민 볼 다시 잡고 크로스 올려줍니다. 슛!
오! 자, 또 떴어요.
발리슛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떴습니다.
지금은, 네.
이주형 선수 방향 전환 짧게 연결 곽성욱 빠졌습니다.
자, 있어요. 자자자!
곽성욱 슛! 약했네요.
아, 네. 역시 또, 네, 각도가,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3109 정재혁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직접 슛!
오!
들어갑니다. 골!
아, 예.
3109 정재혁의 또 한 번의 골입니다.
네. 자, 역시 이렇게 질이 다른 두 명의 세트플레이 처리하는 전문가 이 정도의 정확성이라면 뭐 골키퍼가 예측이 된다고 해도 쉽지가 않은 거죠.
현재 골에 이어서 지금은 골문 왼쪽 상단 구석으로 정확하게 들어가는
아, 박금열 감독 낮았습니다만 그 한 차례의 공격이 또 프리킥으로 연결이 되면서 골이 됐거든요. 오!
백헤딩 골입니다.
있어요! 아! 터졌어요, 터졌어요. 드디어 터졌어요.
아, 드디어 나왔네요.
자, 빨리, 아, 이거는 경고받을 수 있어요.
차민승. 네. 한국축구리그 개막전 고등부 경기입니다.
다시 이 골 장면인데 결국은 세트플레이에서 또 세트플레이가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차민승 선수의 백헤딩 슛이 비어있는 골문 안으로 들어갔고요.
네. 자, 골키퍼로서는 지금 너무 멀리까지 따라 나왔던 것이 다소간의 미스가 됐습니다만.
네. 할까요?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나요? 중앙에서 강태훈 슛!
자, 강태훈인데요. 네.
굴절되면서 김지훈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3109의 모든 선수들은 수비 쪽으로 내려가 있거든요.
네. 아, 차민승 잡았습니다.
차민승이에요. 차민승!
슛!
차민승!
골!
아! 들어갔어요! 아, 차민승이 해내네요.
네.
아, 이거 빨리 줘야죠. 이것도 빨리 안 주면 경고예요.
네, 공을 줘야죠. 넘겨줘야죠. 예. 아, 이렇게 되면 경기 재밌어지네요. 또 넘어온 볼.
아, 여기서 이것을, 네, 가슴으로 잘 처리를 해놓고, 아, 왼발.
아, 지금은 골키퍼 나오는 것을 보고 왼발 아웃 프론트 킥으로, 야, 지금은 예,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오, 이 마지막 처리가 기가 막혔네요. 자, 있어요!
뒤쪽으로는 볼 슛!
있어요!
아, 살짝 벗어납니다.
아, 네.
조진현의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네.
역습입니다. 공격 강태훈 중앙으로 일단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강태훈이 올려줍니다. 수원공고 김지훈 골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자,
아직 수원공고에게 기회는 있습니다. 골문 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아, 네.
헤딩! 오른쪽으로 흘렀습니다.
그 장면 이후에는 이제 휘슬이 울릴 공산이 큽니다.
네.
이용민의 어떤 킥을 앞쪽으로 연결할까요?
자,
살짝 높았네요.
네. 자, 직접 모서리를 좀 봤는데요.
경기 그대로 끝났습니다.
네. 자, 정말 재미있는, 네, 전국 초중고 축구리그의 공식 개막전이었습니다.
네. 수원공고와 삼일공고, 삼일공고와 수원공고의 경기, 수원 지역의 라이벌전으로 앞으로 부상할 수 있는 그런 경기, 정말 기대를 하고 저희가 지켜봤습니다. 기대대로, 기대 이상으로 재미있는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삼일공고가 3대2로 승리했습니다.